어제는 우물에 빠질 뻔했어요, 엄마.
음흠.
죽을 뻔했다고요.
무서웠겠네.
저 나갈래요. 정원 가꾸기에 좋은 날씨니까.
됐다, 코렐라인. 진흙 때문에 집 엉망돼.
엄마, 밖에 뭐가 잘해야 친구들이 와서 보죠. 정원 때문에 이사 왔잖아요.
뭐, 그런 것도 있지. 근데 교통사고도 있었어.
그게 제 잘못은 아니잖아요.
누가 네 잘못이래?
말도 안 돼. 흙도 싫어하면서 쓰고 있는 게 식물 칼럼이라니.
코렐라인, 너랑 말장난할 시간 없어. 네 방에 있는 짐 다 풀었니? 가서 짐 정리나 해.
짐 정리요? 참 재밌겠네요.
아, 어떤 애가 이거 집 앞에 놓고 갔다?
아, 음, 나랑 똑같네. 좀 이상하다.
이름이 뭐지, 그 애?
와이비요. 유치하게 웬 인형.